그러면 이제 우리 로마서 8장 19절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묵상했지요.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피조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했고, 또 고대하는 바에 고대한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했고, 예, 하나님의 아들들에 대해서 생각했고, 예, 나타나는 것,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20절부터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라. 예. 여기 피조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 생각했죠. 피조물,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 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한다는 것이지요. 예. 이 말씀을 우리가 창세기 3장에 가서 찾아보면 알 수 있겠습니다. 창세기 3장, 그 창세기 3장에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셨는데, 그 아담 하와가 그 말씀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먹었지요. 예. 그러므로 인해서 범죄에 이르게 됐는데, 그 19절에 가서 보면, 예? 17절, 창세기 3장 17절입니다. <clears throat> 거기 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예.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예? 그 열매를 먹었은즉, 그 다음에 나올 말씀이 땅은 너로, 예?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예? 땅이 저주를 받는 거예요. 이 땅은, 예? 이 피조물이지요. 예? 우리가 생각하는, 예? 땅은, 피조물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이렇게, 예? 아담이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예, 땅이 그 아담 그 범죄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다, 그 말씀이죠.
로마서 8장 20절에 피조물이 땅이, 예? 땅뿐만 아니라, 예, 모든 사람과 천사 외에, 그 피조물, 예, 피조물은 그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이, 허무한데 굴복한다고 말씀이에요. 근데 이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네. 자, 이 허무가 뭡니까? 허무. 예? 이 허무는 이제 공허한 것, 또 헛된 것, 예, 그런, 예, 예, 뜻이라고 하는데 말씀이에요. 우리가 뭡니까? 전도서 1장 2절에 가서 보면, 예, 그 허무, 공허함에 대해서, 예, 예, 헛됨에 대해서 거기에 말씀했죠. 제가 찾아 봉독하겠습니다. 예, 뭡니까? 전도서지요? 전도서. 욥, 잠언, 전도. 그래서 1장 2절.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예? 예. 이렇게 이 헛된 것, 예, 이와 같은 헛된 것에 굴복한다 그 말이에요. 네? 예. 로마서 8장 20절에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예? 피조물이, 예? 뭔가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예? 허무한 데까지 굴복하도록, 예? 굴복하게 됐다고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것은 여기 보니까 자기 뜻이 아니요. 피조물이, 예? 원해서 되는, 그죠? 피조물이, 예? 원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그 피조물의 뜻이 아니고, 여기 보니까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이라. 굴복하게 하시느니, 누구시지요? 피조물을 창조하신, 예, 창조주 하나님이시지요. 예? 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여기 보니까, 예? 예, 피조물이, 예, 헛된 것에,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에 굴복하도록, 예? 예, 그렇게 하신 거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 자, 이렇게 굴복, 예? 그 21절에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예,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 더 나아가서 뭐예요? 썩어짐의 종노릇을 한다고 말이에요. 썩어짐의 종노릇. 예? 예, 이 썩어진 것은 결국은 그 독이 거기 있잖아요. 독, 또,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예, 그 독이, 예, 또, 예, 그, 뭔가, 예, 해롭게 하지요, 독이. 예, 예, 썩어짐에, 뭐예요? 여기에 종노릇 한다고 말씀이에요. 음? 예, 이렇게, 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고, 어? 썩어짐에 종노릇한, 예, 이것이 뭐 피조물이 원하지 않지요. 근데 누구? 이 피조물을 창조하신, 예? 하나님, 예. 하나님의 뜻이라, 예? 예, 그 말씀이죠. 자, 22절에 보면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예? 예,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는 것을 우리 아니라, 예? 예, 이렇게 썩어짐의 종노릇, 허무한 데 굴복, 그래서 탄식하며, 예? 고통을 겪는단 말이에요. 예, 여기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예? 해산의 고통이라고 그래요. 해산의 고통. 예? 예, 예, 우리는 해산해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 고통이 어떤지, 예? 잘 알 수 없지만은, 예, 예? 자녀를 두신 분, 예? 해산하신 분들은 그 고통이 얼마나 큰가. 예? 예. 해산의 고통을 겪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예? 이제 이런 이제 피조물인데, 예. 근데 여기에 21절에 보면 그 바라는 것은, 예? 예. 이 바라는 것이 있다고 말이에요. 예. 소망, 예? 예. 희망, 예? 희망이 있다고 말이에요. 근데 그 예욕을 바라는 것은 21절에 이렇게 나왔지만은, 이 원어에는 그 20절 끝부분에 나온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표준 성경 보니까, 예? 표준 새번역 그 보면 예? 20절에 피조물이 허무에 굴복했지만 그것은 자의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굴복하게 하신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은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바라는 것, 소망, 희망, 이것을 그 20절에 표준 성경에는, 표준 새 번역에는 그렇게 이제 번역됐어요. 제가 저 뭡니까, 쉬운 성경, 쉽게 번역한, 예? 쉬운 성경을 찾아보니까 마찬가지예요. 쉬운 성경 로마서 8장 20절에 피조물은 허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피조물이 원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하신 하나님의 뜻 때문입니다. 하지만 소망은 있습니다. 하지만 소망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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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우리가 아담이 범죄한 거, 창세기 3장에 나오지요. 네. 아담이 창세기 3장 6절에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먼저 하와가 먹고 그 다음에 아담에게 주어서 아담이 그것을 먹었다. 예? 6절에 그렇게 나오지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예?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 3장 15절에, 예? 창세기 그 3장 15절, 제가 찾아서 봉독해 드릴게요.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원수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예? 예.
이렇게, 예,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그 다음에 17절에 와서 땅을 저주하셔, 예? 17절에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예. 예. 자, 그랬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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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어떻게 해요? 희망이 있다고 말이에요. 소망이 있다. 어째서? 하나님께서는, 예? 창세기 3장 15절에, 예, 여인의 후손으로 네 머리를 상하게 하고, 예? 그래서 말씀하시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1절에 보면, 예? 창세기 3장 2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리라. 예? 아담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고 말이에요. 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 그 십자가의 그 구속, 예? 십자가의 은혜, 예? 그 십자가로 인해서 죄 사함 받고 의롭다함 얻을 것을 예? 예, 상징하는 거, 예. 예. 그것인데, 음? 그러니까 아담에게 이 가죽 옷을 지어 입혔으니까, 예? 이 땅도 저주를 받았지만은 소망이 있다고 말이에요. 희망이 있단 말이에요. 어? 예, 아담을 이렇게 가죽 옷을 입혀주셔서, 예? 구원하신 것 같이, 예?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구원하신 것 같이, 예? 이 땅도 어떻게 돼요? 피조물도, 예? 예, 이렇게, 예? 회복되고, 구출함을 받고 그렇게 된다고 말씀이죠. 음? 자, 예? 우리가 이 성경을 찾아보십시다. 과연 땅이 피조물이 어떻게 되었는가? 음? 다 여러 가지, 저기만 찾아보죠. 계시록 21장이죠. 계시록 21장. 요한계시록 21장 1절로 5절. <clears throat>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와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5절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에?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에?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에? 에? 여기 보니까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만물은 피조물 아니에요? 예, 피조물. 만물을, 피조물을 새롭게 하리라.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만물을. 자, 그러면 이제 만물이 새롭게 하셔서 어떻게 되죠? 이사야 11장. 이사야 11장 6절로 8절 보십시다. 이사야 11장 6절로 8절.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꿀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풀을 먹을 것이며 8절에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놓을 것이라. 이렇게, 예? 만물이 회복된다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예? 예, 예? 만물도, 예, 예? 소망을 가지고 어떻게 창조하신 분이, 예? 저주하신 분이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니까 그것을 소망하고, 예? 기다린다고 말씀이죠. 예. <clears throat> 예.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 그 만물, 예, 땅도 하나님께서 저주하셨지만은 어떻게 해요? 예? 예, 회복시켜 주신다 그 말씀이지요. 예? 만물도 새롭게 해주신다. 하물며, 예? 예. 하나님의 아들, 예? 하나님의 상속자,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 어떻게 해요? 회복시키지 않겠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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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 영생에 이르게 하셔가지고 상속을 받게 하실 것이죠. 예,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우리도, 예, 예, 소망을 해야 되죠. 예, 아직 예? 주님 오시겠다고 하시는데, 예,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예, 주님 맞이할 준비를 부지런히 해야 되지요. 예. 우리 이제 찬송가 175장, 찬송가 175장, 통일 찬송은 162장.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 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준비 됐느냐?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항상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되느냐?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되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예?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175장 통일찬송은 162장 다 같이 찬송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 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